코로나십구로 인한 예술 분야의 지원 대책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이 문화예술 분야에서 일하는 예술인분들은 꼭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예술인 개인을 위한 지원 내용을 먼저 살펴볼까요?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 코로나십구 예술인 특별융자와 예술인 창작준비금을 지원하고요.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예술가에게는 창작활동을 위한 직접 경비도 지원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운영이 중단되었던 공연장도 지원합니다. 이 전국의 소극장의 프로그램 개발과 공간 유지비 총 오십억 원을 지원하고요. 소공연장에는 손소독제, 열화상 카메라와 같은 코로나십구 방역 물품을 지원합니다. 공연단체와 기획사는 대관료 지원과 제작비, 온라인 공연 생중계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. 공연 작품의 초연과 재공연에 필요한 제작비 등 비용에 총 백오십삼억 원을 지원하고요. 연극, 뮤지컬, 무용, 음악, 전통예술 등 공연의 대관료를 총 육십억 원 지원합니다. 우수한 공연을 온라인 생중계로도 볼 수 있도록 온라인 공연 영상 생중계 제작에 총 사억 원을 지원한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. 시각예술 분야에서는 기획전시 지원 대상을 확대해 총 이십오억 원의 기획전시 비용을 지원하고요. 문화예술교육 분야는 예술강사비를 선지급하는 등 생계 유지 지원을 펼칩니다. 코로나십구 예술 분야 지원 대용은 문체부 누리집에서 더욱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조금씩 기지개를 켜고 있는 문화예술 분야. 다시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생활 속 거리두기를 유념해서 슬기롭고 안전하게 누려보는 건 어떨까요?